진짜 많이맞았다그 이야 너무 잘 뛴다 아, 노래, 아, 노래 안 시킵니까? 노래? 정신없 볼까? 네 노래 갑시다 노래 노래 부 사람? 자아았어 부를 사람? 아았어부어 너무 많아 아, 야 진짜 잘한다 근데 저희 저희 삼촌 불렀는데 괜찮겠죠? 3촌도 불러요 불러3삼촌불렀근데 삼촌은 안 불러가지고 형님 아, 그럼 어디? 어디 구에서 오신 아, 아, 아 누구시죠? 강원도에서 경주에서 미안. 온 어민정이입니다. 어민정이가 어. 아 이거 아닌가 맞나 무지영이 맨날 경상선들 이상하게 한다 그러는데 니쪽이한다아 경주 가져라 제주 오케이 오케이 난 남양주 오케이 여러분 같이 같이 불러주세요 신지하 <laughs> 오늘 내일 말해 오늘 내일 뭐, 오늘 내일 하는 거야 오늘 지금 아, <laughs> 많이 뛰어서 그래 <laughs> 체력이 오늘 내일 하는데 진지